요양 승인이 결정된 이천십육 년이 그 기산점이 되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시효 내로 장해급여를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더드림티비의 박민성 노무사입니다. 산업재해 보상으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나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COPD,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죠. 네, 미지급 장해급여 청구라는 주제로 영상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강원도 삼척지사의 홍지혜 노무사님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더드림 직업병연구원 강원 삼척지사의 홍지혜 노무사입니다.
지사장님이랑 처음으로 찍는 유튜브 한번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처음으로 네.
네. 예, 오늘의 영상 주제는 이제 COPD 미지급 장해연금 청구한 것에 대한 성공 사례인데요. 먼저 홍 노무사님, 앞서 더드림TV 영상에서 씨오피디에 대해 소개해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먼저 씨오피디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는 질병인데요. 다량의 분진과 같은 유해입자나 가스에 장기적으로 노출되어 기도와 폐포의 이상으로 인해 지속적인 기류 제한이 발생하는 호흡기 질병입니다.
네.
산재보상에서는 폐나 호흡기 쪽 질병으로 흔히 진폐나 폐암만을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그러나 숨이 차는 증상이 지속적으로 있으시다면 진폐나 폐암이 아닌 경우에는 COPD 보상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COPD 보상의 기준과 절차에 대해서는 저희 앞서 더드림티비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홍 노무사님, 오늘 주제인 COPD 미지급 장해연금 청구 성공 사례 사건 개요, 이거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재해자분을 처음 상담했을 때는 씨오피디가 아닌 소음성 난청으로 의뢰를 주신 경우였습니다.
아, 네네네.
상담을 진행하던 중 타 사무실과 함께 예전에 COPD 검사를 받은 적이 있고 인천에 있는 직업성 폐질환 연구소까지 다녀오셨다는데 아무런 소식이 없다고 하셔서 저희가 소음성 난청을 진행하며 그 부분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아, 저도 간혹 상담을 하게 되면 그 예전에 진행을 하셨는데 음. 결과에 대해서 전달받지 못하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에는 진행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우선 근로복지공단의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재해자님의 산재보험급여 원부를 확보했습니다.
네.
산재보험급여 원부를 살펴보니 이천십사 년경에 COPD 진단을 받고 최초 요양 신청을 하신 이력이 있었고 심지어 이천십육 년에 요양 승인이 나 있던 상태였습니다.
아, 네네.
그러나 장해급여는 이제 지급이 되지 않은 것을 보고 공단에 문의한 결과 장해급여 청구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아, 네네.
이를 발견했던 이천이십일 년 당시에는 장해급여 소멸시효가 약 일주일가량밖에 남지 않아 있던 상태라서 <laughs> 신속하게 공단이 이를 접수했고 결과적으로 칠 급에 해당하는 장애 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요양을 승인하게 되면은 보통 이제 요양급여 신청 승인 나면 요양기간이 설정되고, 그리고 치유가 되면은 휴업급여를 받는데, 이제 COPD 같은 경우는 휴업급여가 요양 기준에 해당해야만 있고, 그게 아니면은 장애급여를 청구해야 되는데 그게 청구가 안 된 거라는 말씀이시네요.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 노무사님, 그 장애급여 청구권은 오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잖아요.
네네.
그리고 장애급여 청구권의 소멸시효 기산일은 치유된 날에 다음날부터 기산하게 돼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천이십일 년에 이걸 청구할 수가 있었어요?
산재보험법은 보험급여를 청구할 권리를 가진 자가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일정한 기간이 경과되면 권리가 상실되는 소멸시효 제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이때 장해급여는 요양 승인 후부터 그 청구 권리가 발생하기에 요양 승인이 결정된 이천십육 년이 그 기산점이 되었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시효 내로 장해급여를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래서 장해급여 청구 자체는 소멸시효 내에 가능하였고, 역산하여 소멸시효 내에 오 년의 장해연금 소급분과 매달 이백사십만 원가량의 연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매달 이백사십만 원에 오 년에 소급분이 나오셨으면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재해자분께서 좀 많이 더 좋아하셨을 것 같네요.
네. 네, 처음에는 소음성 난청을 의뢰해 주셨는데 생각지도 못한 추가적인 보상을 받게 되셔서 굉장히 기뻐해 주셨습니다.
네.
또한 저희 사무실과 기존에 의뢰하셨던 소음성 난청도 이번에 승인이 나셔서 또 두 배의 기쁨을 누리셨는데요.
네. 아. <laughs> 네네.
그리고 COPD 칠 급 이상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합병증 등 예방관리를 받으실 수 있어서 건강관리에도 매우 도움이 되신다고 해주셔서 되게 보람 있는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듣기만 해도 저도 보람이 좀 느껴집니다. 네. <laughs> COPD 미지급 장해연금 성공 사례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흔치 않는 사례다 보니까 더 흥미롭게 느껴졌던 것 같네요.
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시다면 주저 말고 영상 하단의 전화번호나 댓글로 상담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 본사 사무실이나 지사 근거리에 위치하신 분이라면 방문 상담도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진행에는 박민성, 자문에는 홍지혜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